된 거라고요?
십삼 년.
십삼 년 된 트랙터 대동 건데, 어, 십삼 년.
십 년, 십 년, 십삼 년,
저 그러고 와서 봐. 이거 뭐 주행 키로 몇 킬로나 그거는 중요하지 않나? 얘, 얘들은 시간.
시간이에요, 시간. 네.
어, 얼마나 뛰신 거야?
삼천오백십.
삼천오백. 어. 일단 아까 소리 들어봤는데 그 위에 디젤 터보야. 인터는 아니고. 근데 여기 간격이 없어서 그 저 터보 다음에 못 달고 필터에다 달아서 터보로 센 바람, 와류, 와류가 걸리는 거지 이제. 어. 이게 터보 다음에 달아야 좋은데 그 필터 다음에 달아서 일단은 좋아졌어. 악셀발이 처음부터 힘을 받네. 이렇게 어, 음, 음, 어, 어. 힘을 처음부터 받아, 그죠? 악셀이 좀 높아진 것 같아. 그리고 조용해졌는데, 야, 거, 거기다 달면 더 좋은데. 그리고 배기도 다시면 좋아. 예, 배기. 배기관 있잖아. 배기관. 그거 달면 쫙쫙 빼. <clears throat> 음, 트랙터. 시동, 시동이냐. 트랙터, 대동 디엑스 팔십. 어? 뭔 사이즈인지도 모르겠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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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.